멘도사 왔어요. 근데 춥네. 오늘 비 온다는 흐린 날씨여가지고 그런가? 되게 추워요. 오늘의 할 거를 찾아보다가 오늘은 별로 뭐 어디 멀리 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동네 돌아다녀야겠다 하고서 가까운 데가 중앙시장이라 그래가지고 시장을 왔어요. 근데 먹는 곳 몇 군데 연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열었어요. 밥을 먹으려고요. 너무 배고프고 그래서 근데 밥을 시켰는데 햄버거가 햄버거가 너무 크고 피자도 큰데 두껍기까지 해. 너무 두꺼워. 어떻게 다 먹어 이거. <laughs> 어쩐지 웨이터가 어, 커 라고 했는데 그냥 시켰더니 아주 폭탄이 나왔네. 안녕. 오늘 멘도사 이틀째. 우리 어, 어제는 좀 너무 버스 타고 와가지고 많이 피곤해가지고 그냥 거의 뻗다시피 했어요. 와가지고. 그래서 영상도 거의 못 찍고 오늘은 어, 와이너리 투어를 저희가 그냥 직접 갈 건데 어, 여기 호스텔에 영어도 스페인어도 못하시는 중국분이 계셨는데 그 띠누가 중국어를 할 줄 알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저씨가 아저씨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같이 다니자고 해가지고 같이 <laughs> 다니게 됐어요.
啊好，走吧。卡拉玛的时候我们需要去， 因为那边坐大巴士去的话太 太远了。
저희가 돈이 현금이 필요해서 시티로 뽑아야겠다 했어요. 왜냐면 여기서 뭐 뽑을 때마다 수수료가 막 만 이천 원씩 나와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굳이 시티은행을 찾아가지고 갔는데 <laughs> 똑같이 만 이천 원 정도 수수료가 부과가 되더라고요.
我适应了，但是 他他才觉 得
그래서 그냥 취소하고 어, 갖고 있는 달러로 환전소를 갔어요. 환전소 가서 달러로 <laughs> 교환하는 게 훨씬 나아요, 훨씬. 저희 카드 샀어요. 요거 레드부스, 레드부스라고 하고 하나에 삼십이었고 한 번 탈 때 십팔씩 나간대요.
레드 레드버스. 어,
그래서 오늘은 중국인 아저씨까지 셋이서 탈 거기 때문에 왕복해가지고 백이십을 충전을 하고 총 백오십의 돈을 냈습니다.
오케이.
저희 트램 타러 왔어요. 이거 보니까 train이 아니고 기차가 아니고 트램이에요, 트램. 이거 타고 종점까지 가면 그 마이푸라고 하는 와이너리가 모여있는 마을까지 갈 수 있대요.
저희가 자전거 빌리는 곳에 왔어요. 이름은 와인 앤 라이드라는 곳이고 여기서 자전거 빌리는데 지금은 삼백 페소예요. 아마 환율의 변동에 따라서 가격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좋네. 자전거 오랜만에 타네. 예. 아, 어떠세요, 혜미씨?
네, 다리가 헷갈리면서 자전거는 힘들긴 하지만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예, 예. 날 좋네. 포도밭. 그러니까 포도밭. 앞에는 이렇게 도로.
첫 번째 온 와이너리는 트리벤토라고 하는 와이너리인데요. 여기에 트라피체라는 와이너리와 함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와이너리인가 봐요.
음.
세 가지의 다른 와인을 가지고 와서 저희에게 시음을 해보라고 합니다. 이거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어, 샤도네이, 까르베, 까르베네 소비뇽, 그리고 이게 말벡이랑 섞여있는 블렌드 타입이래요. 왼쪽부터 먹으면 좋다고 추천해 주더라고요.
음. 아, 지금 가고 있는데 혜미가 엄청 힘들어, 힘들어하네. <laughs>
첫 번째 와이너리 투어를 마치고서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 어쩐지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아, 되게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지? 이랬거든요. 오르막인가? 오르막도 아닌 것 같은데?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자전거 바퀴에 바람이 빠졌어요. 뒷바퀴에. 그래가지고 여기 그 경찰분들이 도와주겠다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아, 진짜 여행 다 망친다. 앞으로 할 일이 산더미인데 가야 될 와이너리가 두 개나 더 있는데 음, 빵꾸가 나가지고 이게 뭐야.
아, 뭐 못 가네.
펑크가 나가지고. 경찰 아저씨가 불러주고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그 자전거 그 싣고 올 때까지.
아, 이게 바퀴가, 아, 이래. 이게 뭐야. 퍽. 야, 경찰 아저씨가, 아니, 화장실 필요한 것 같아 보여서, 어우, 화장실을 먼저 이렇게 물어보고, 저, 이렇게 도와줄까, 이러시네.
와, 와, 천재다 진짜. 어떻게 그렇게 알았지?
와우.
내가 화장실 가고 싶어 하는 걸?
아, 오케이. 아, 바뇨 가, 바뇨.
됐죠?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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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어, 누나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오고.
일로와.
누나 화장실만 좀.
그라시아스. 어! 굉장히 올드한. 오케이. 어허, 드디어 차가 왔고. 음.
Hola. 아, this one.
Esto, esto.
Esto. 아. 아. 네, 깜비요.
아, 자전거를 고치고 다시 이렇게 잘 달리고 있는데. 아, 좋다. 예. 좋네.
다음 이제 투어 장소였던 세친? 세, 세신이라고 하는 와이너리에 왔어요. 근데 원래대로라면 네 시쯤 도착해서 해서 여기서 투어하고 그리고 taste도 해볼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도착한 시간이 다섯 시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어랑 tasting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대요. 아까 전에 taste는 했으니까 여기선 투어를 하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포도농장이에요. 근데 여기 peach나무가 있어가지고 복숭아도 하나 먹어보래.
음.
음, 너무 좋아. 진짜 단 복숭아도 있고 원래 복숭아나무랑 같이 키우더라고. 음, 맛있다.
Take the juice. The juice is going here, and then we are taking the juice from here with one pipe, and we are putting everything in the uh, holes to make the wine. Yeah? So, we will, oh, sorry, what is your question?
Uh, I heard the traditional.
아.
이제 와이너리까지 마쳤고 저희는 이제 돌아가기 위해서 다시 기차역으로 왔어요. 자전거 타는 게 솔직히 쉽진 않네요. 다리 짧고 다리가 짧거나 자전거를 잘 못 타거나 다리가 짧은데 자전거도 잘 못 타거나 그러면 웬만하면 타지 마세요. 그리고 체력 약한 사람도 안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와이너리 투어를 끝내고 이제 그 숙소에 간 다음에 오늘 또 숙소를 바꿔야 돼가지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까지 했어요.
아.
오늘 와이너리 투, 투어 하면서 자전거를 빌려 탔던 게 정말 엄청 힘들더라고요. 정말 다리가 터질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띠누가 이 힘든 와중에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다리 빨개.
백숙을 끓여줬어. 닭죽으로. 고마워. 음.
먹어.
음, 신난다.
Yes, 먹어봅시다.
잘 먹을게. 우리 그리고 와인 사왔어요. 오늘 와이너리 투어 하고서 그 중에 한 군데에서 와인을 사왔습니다. 어, 추천을 받아가지고 샀고요. 이거 이백 페소밖에 안 해요. 근데 진짜 맛있다. 굉장히 싱그러워요. 너무 맛있어. 너무 fruity하고 되게 좋아.
음.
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맛있어. 역시 띠노. 요리왕, 요리왕 임용.
어, 음.
<laughs> 띠용. <laughs> 요리왕 띠용.